자, 이제 트위터 코리아에서 긴 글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상단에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요. 여기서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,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긴 글 사용하는 있죠? 이거를 트위터 코리아 또는 트위터 롱고어로 긴 글 쓰기. 앞서 트위터닷컴에서 긴 글을 쓰는 방법은 트위터 롱고어닷컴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렸고요. 여기서는 트위터 코리아로 긴 글 쓰기를 클릭하시고 이걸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 후에 메인 페이지로 들어오셔서, 자, 여기서 자, 이거를 자, 이럴 경우 지금 추가가 됐을 때는 백사십 자 초과로 긴글 등록 이렇게 문구가 뜹니다. 자, 요거를 지금 백사십사에서 조금 넘었죠? 이게 빨간 숫자가 이제 넘은 글자 수인데요. 이거를 글 올리기를 누르시게 되면은, 자, 이처럼 이처럼 트위터 코리아에서는 트위터 코리아에서 같은 트위터 코리아 팔로잉을 하신 분들은 이 긴 글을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아까 트위터닷컴에서는 새 창으로 떠서 그 사이트, 해당 사이트를 찾아가도록 되어 있는데, 여기는 보이시는 것처럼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긴 글은 폰으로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확인하시는 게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, 가급적 백사십 자 이내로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